안녕하세요, 대전G-포스나인입니다. 오늘 영상의 첫 시작은 A필러 손잡이부터 올려볼까 합니다. 음, 사진상 잘 보시면은 제가 손으로 잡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A필러 손잡이인데요. 어, 저희는 또 굉장히 견고하게 작업을 잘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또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죠. 예. 그리고 또 이번 작업도 하나인 이 열 등받이 각도 조절, 네, 이 열 시트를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아, 오늘의 주제는 승차감 개선이고요. 음, 작업 내용은 어, 앞뒤 이 인치 다나베 스프링, 그 다음에 리어 프로펜더 조절식 쇼바, 비엠에스 lateral rod, 프로펠러 샤프트 연장, 그 다음에 우레탄 top bushing까지 작업을 하셨습니다. hardtop이 올라가 있는 차량이고요. 순정 십팔 인치 휠이었는데 어, 작업 전에 고민을 좀 많이 하셨어요. 왜냐하면은 저희 데모카를 타시고 야, 이게 어떤 승차감이 개선이 있는지 잘 판단이 안 선다, 아, 그렇게 느끼셨는데, 나중에 이제 저희가, 제가 운전을 하고 고객님 차량과 제 차를 비교 시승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아, 판단이 좀 서시더래요. 아, 이게 틀리긴 틀리구나, 확실하게 틀린데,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고객님 차를 직접 또 타보셨을 거 아니에요? 그때 확실하게 아, 작업이 틀리구나, 그렇게 느끼셨다고 합니다. 이번 고객님의 차량은 좀 다른 차량과는 틀리게 승차감이 그렇게 털리는 게 막 털리는 거는 많이 심한 편은 아니고 하여튼 계속 남아있는 있었어요. 그래갖고 그게 가슴까지 타고 온다라고 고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조금 승차감이 좋은 쪽에 세트, 그 좋은 쪽으로 나오는 차량이었거든요. 순정이 그랬거든요. 근데 확실히 작업을 하고 나서는 아, 그 잔진동이 하나도 없대요. 사모님하고 뒤에 타보시더니 야, 차가 어, 잔진동이 하나도 없대요. 그냥 엉덩이 밑에서 올라오는 차체의 그 진동, 그거밖에는 없다. 타고 올라오질 않아서 아, 정말 괜찮다, 이런 말씀하셨고요. 또 어, 이 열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도 저희, 저희한테 하신 거거든요. 오셔서 어, 작업이 굉장히 편하다, 예, 시트 안착감이 되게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제가 항상 테스트하는 코스를 타시면서 고객님이 되게 좀 핵심적인 걸 얘기를 해주셨는데, 제가 유튜브에 영상 이렇게 올리잖아요. 손님들이 아, 승차감 어떻다 어떻다 막 얘기하시는 거, 그거 다 거짓말이고 일부 짜고 치는 건 줄 알았대요. 근데 <laughs> 실질적으로 저랑 같이 이렇게 시운전을 하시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자연스럽게 서로서로 오가, 오고 가거든요. 아까 아, 나 이게 거짓말이 아니나, 아니구나 라는 걸 그때 얘기하시더라고요. 굉장히 제 영상을 많이 보셨는데 그게 진짜 거짓말인 줄 알았대요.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이렇게 얘기하자 서로 짜고 운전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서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전혀 그게 아니구나. 아, 이게 정말 그 리얼하게 대화를 하는 거구나. 그러니까 제 영상 믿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. 네. 근데 솔직히 생각을 해보세요. 어떤 손님들이 그 연, 그 연배 드시고 제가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한다고 그렇게 다 하겠어요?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근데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했다는 거죠. 예, 그게 아닌 걸 아시고, 아, 그래서 사람들이 그만 승차감이 잘 나온다고 했구나. 아, 진짜 승차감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그때 시운전 하면서 그제서 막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예. 하여튼 굉장히 정확하고 정직하고 진짜 손님들이 느끼는 거 그대로 승차감 올려드린다는 거, 예, 그거 그대로 믿으셔도 됩니다. 예. 하여튼 이번 차량도 승차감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어, 조금 맞추기가 좀 힘들었어요. 왜냐면 짐이 실려 있는 차량이라 제가 조금 맞추기가 조금 힘들었는데, 어쨌거나 그 시운전을 해서 감쇄력도 조절을 하고 alignment 세팅하면서 승차감을 고객님에 맞게끔 맞춰드렸습니다. 뭐 그렇게 약간 미세 조정도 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. 많은 분들이 진짜 전화 문의를 정말 많이 주셔요. 근데 이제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신 거 사실이실 거예요. 아, 그만큼 저희도 이렇게 생각보다 남는 게 많이 없습니다. 제품 자체가 수입산이다 보니까 좀 비싸요. 하지만 제가 이거를 쓸 수밖에 없는 거는 저도 거의 십 년 가까이 이 작업들을 하면서 많은 제품들을 써봤을 거 아니에요. 그 중에서 이쪽 제품들이 제일 나아요. 예. 제일 낫고 일, 이 년 썼을 때 내구성 변화나 제품 자체, 제품 자체의 어떤 품질적인 변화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좀 비싸더라도 이 제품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. 싼 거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만은, 저는 국산 제품도 많이 써봤지만 써고, 쓰고 나서 일, 이 년 있다가 원망도 들어보고요. 진짜 욕도 들어보고요. 예. 아, 이거 괜히 했다, 막 이런 후회하고, 후회하시는 분 그런 내용들과 한탄하시는 내용들, 좀 작업을 해서 제가 돈을 받고 작업을 했긴 했지만 그런 내용들을 나중에 들으면, 들으니까 아, 기분이 이렇게 썩 저도 아, 내가 괜히 했나? 이제 이 제품을 괜히 팔았나? 그런 후회가 굉장히 많이 밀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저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좋은 거 팔자, 그런 주의입니다. 뭐 정비의 부분도 마찬가지고요. 어떤 액세서리 부분도 마찬가지인데요. 싼 거 팔고 많이 팔면은 그것도 저한테 굉장히 돈이 되겠죠. 근데 싼 거는 또 제가 딱 봤을 때, 아, 이거는 좀 품질이 조금 그런데 라고 했던 그런 제품들은 기-, 언젠가는 꼭 저한테 되돌아오더라고요. 그게 너무 싫어서 이렇게 조금 저렴하게 팔 수 있는 제품을 못 파는 거, 예, 정말, 예, 고객님들한테 죄송한 마음 아주 많이 큽니다. 하지만은 이렇게 좋은 제품을 적정 가격에 지금 최대한 저도 비용 많이 더 안 늘려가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제가 눈에 안 보이는 것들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. 예, 그렇게 해서 좋은 제품을 좀 해드리려고 한다는 거는, 그거는 조금 한번 한편으로는 좀 생각을 해주시면은 저희도 좀 힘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항상 도, 영업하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만 되는 거 그런 것만 찾는 건 아니거든요. 예, 저처럼 좀 양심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좋은 제품을 좀 하시려는 분들 많이 계세요. 그런 분들한테 조금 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하여튼 제가 판매하는 이 다나베 스프링하고 프로펜더 쇼바 이 조합, 어, 적정량의 그러니까 짐을 실어도 잘 버텨주고 시간이 몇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도 스프링 내구성 변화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승차감 정말 잘 나오고요. 또 이렇게 차고를 up을 하고 나서도 오히려 주행성, 코너링 훨씬 안정적이고 더 굉장히 차 잘 잡아줍니다. 오히려 캠핑 다니시는 분들 짐을 실었을 때도 훨씬 안정적이에요. 그런 부분 항상 잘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승차감 개선은 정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저희 제품, 다나베 스프링 제품 하시면 좋은 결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하여튼 후회하지 않는 선택. 손님들이 항상 얘기하시죠. 돈 투자한 값어치는 하네요. 네, 정말 이 내용이 무서운 내용인 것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작업을 했는데 만족을 못하면 아, 그냥 내려달라고 하실 수도 있는 분들 많으실 건데 단 한 분도 그런 분들 없었다는 거. 제가 이 제품을 팔고 작업을 하면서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거 계속 강조하는 내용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렉스턴 스포츠, 그 다음에 스포츠 칸을 타시는 모든 분들 많이 문의를 주시고요. 또 후회하지 않는 선택 저희한테 상담하시면은 그 방향을 항상 저희가 제시를 해드립니다. 다음에도 또 승차감 개선 영상 또 제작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올려드리고 싶은데요. 너무 많이 올리니까 공격이 좀 들어오고, 아, 좀 태클도 들어오고 그러네요. <laughs> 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, 분명히 이거 경쟁업체의 매장들도 막 보실 텐데 제발 좀 이상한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예, 그냥 아, 저기는 저렇게 영업하고 저렇게 제품을 잘 세팅을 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이면 좋은데, 항상 너의, 남의 떡이 커 보이고 남이 잘 되면은 배가 아픈 게 한국 사람들 <laughs> 참 이런 습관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